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꽃단쿄도님, 그러니까 전 꾸꾸미님과 교환을 했어요. 교환 물품은 못 올렸지만 후기 찍어보는 거고요. 그리고 장소 바뀌었죠. 여기 앞에가 거울인데 일부러 <clears throat> 제가 여기서 하는 거고, 이런 거는 좀 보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쁜 이런 봉투에 왔고요. 두께샷, 영상이 끊겼어요. 속샷, 꺼내기 우르르샷 이고요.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쪽지 1, 쪽지와 쪽지 2가 있는데 아마도 이게 쪽지 1이고 이게 쪽지 2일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봤거든요. 그리고 이거 제가 저번에 드렸는데 또 다시 저한테 왔네요. 그리고 먼저 교환 물품 꽃단쿄도님 DIY고요. 속샷, 꺼내기샷. 먼저 고기볶음 DIY인데 이게 여기에 찢어졌어요. 제가 보다가 영상이 끊겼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었고요. 만들판과 이쑤시개 집어넣으면서 할게요. 소스 만들기, 목공풀과 물감, 토핑, 고기 토핑이 왔고요. 접시용 대리석 점토 <clears throat> 인 것 같네요. 집어넣고 바나나 케이크 DIY 두께샷, 체크리스트 뒷면에 있고요. 속샷, 꺼내기샷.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먼저 이렇게 체크리스트는 시트용 소스 만들기, 토핑, 만들판, 섞을 것, 꽃단쿄도, by 꽃단쿄도 이렇게 있고요. 먼저 바나나 토핑 고퀄이고요. 시트용 점토인데 굉장히 DIY 잘 만드시네요. 만들판과 섞을 것 이쑤시개, 그리고 소스 만들기는 목공풀과 물감 이런 식으로 있고요. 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었는데 올리게 돼요. 일단 이런 식으로 이것도 바나나 케이크 DIY 이런 식으로 두 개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잎봉투 두 개가 왔네요. 잎봉투 두 개. 덤 1 왕소소. 소소하지 않아요. 지퍼백 세트인데 제가 지퍼백 없었는데 굉장히 좋고요. 두께샷, 속샷, 어머, 그리고 꺼내기샷. 먼저 OPP 봉투 길다란 거 한 장 왔고요. 메모 지퍼백 한 장, 이런 무늬 있는 지퍼백 4장, 그냥 지퍼백 여러 장이 왔고요. 이것도 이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덤, 소소하지 않은 덤, 소소하지 않고요. 그리고 극소소 덤 2개, 덤 2. 먼저 다시 돌려준 슈렉 틴트. 제가 이거 전 하나도 안 썼다. 제가 이거를 드렸는데 필요가 없다고 저한테 다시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우와, OPP 봉투 3장, 파란색 이쁜 거, 이렇게 무늬 있는 거, 끈 달린 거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 하고, 이것도 우드락볼 제가 드린 건데 거의 제가 드린 거 다 거의 저한테 온 거 같네요. 괜찮아요. 그리고 지우개 점토 하늘색, 그리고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이 왔는데 이걸로 그 토핑 같은 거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고, 전체 샷은 일단 전체샷 1번이고요. 되게 오래 찍죠. 후기 푸짐해서 그런 것 같고요. 전체샷 2는 3개, 쪽지하고 교환 물품 이런 식으로 있고요. 아까 저희 얼굴이 나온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후기 마치도록 할 거고요. 그럼 이상으로 마칠게요. 바이. 바이.